구두 계약도 계약이다. 절대 가볍게 보지 마세요. 가계약금만 주고받는다고 방심했다가 큰일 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만약 문제가 생기면 내용 증명이나 소송까지 번질 수 있으니 반드시 조건을 명확하게 남겨야 합니다. 주요 조건들은 문자나 녹취 등으로 증거를 남기는 것이 필수인데요. 이때 주고받은 메시지가 계약의 중요한 증거가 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계약 당사자, 목적물, 금액 빠짐없이 확인! 매도인, 임대인, 매수인, 임차인, 누가 계약의 주인공인지 신분 확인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등기사항전부증명서로 집주인 신분을 꼭 확인하고 계약 목적물도 주소와 동호수까지 정확히 표시하세요. 가계약금이 얼마인지도 분명하게 적어두면 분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등기부등본, 신분증 확인은 기본 중의 기본. 정식 계약 전에는 등기부등본과 집주인 신분증을 꼭 확인해야 합니다. 그래야 집에 복잡한 권리관계나 빚이 없는지 확실히 알 수 있으니까요. 가계약은 임시계약, 꼼꼼한 체크리스트로 실수 없이. 가계약이라고 가볍게 넘기면 안 되고 진짜 계약처럼 꼼꼼히 살펴야 합니다. 특히 전월세 계약이라면 방충망, 수도, 전기, 수압, 환기, 주변 편의시설 등 실제 생활에 필요한 부분까지 확인해야 해요. 전체 거래 금액, 장음일, 특약 사항 등도 빠짐없이 적어두면 혹시 모를 분쟁을 막을 수 있습니다. 가계약 파기, 위약금 조항까지 명확하게. 계약 파기 시 가계약금을 어떻게 처리할지 미리 약정해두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매수인이 계약을 포기하면 가계약금을 돌려주지 않고 매도인이 파기하면 대아액을 상환한다는 문구를 넣으면 분쟁을 줄일 수 있죠. 가계약금, 적정선 유지가 관건. 가계약금은 이 집 찜의 의사표시로 주는 돈이지만 금액이 너무 많거나 적으면 나중에 분쟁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보통 거래금액의 10% 내외가 일반적이지만 반드시 협의해서 적정선을 지키세요. 공인중개사 제대로 활용하면 든든한 지원군. 공인중개사가 있다면 조건을 문자로 남기고 나중에 분쟁이 생기면 중개인도 참고인이 될 수 있으니 적극 활용하세요. 부동산은 언제나 꼼꼼함이 답이고 모르는 건 바로바로 질문하는 센스가 필요합니다. 설마 하는 마음은 금물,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 꼼꼼히 지키고 현명하게 계약하세요. 화이팅! 중개 의뢰인의 거래 만족과 감동의 진심인 공인중개사 사무소. 행궁동 스토리를 담은 또또와 공인중개사 사무소가 행궁동에 있습니다. 또또와컴.